저희 활동곡은 오빠야라는 곡인데요. 좋아하는, 제가 사랑하는 오빠에게 약간의 애교스럽고 사랑스러운 말투로 한 번만 안아주고 사랑해 준다고 하면 오빠께 될 거라는 저희가 노래를 지금 열심히 불러드리고 있습니다. 이것도 <laughs> 짧지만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오빠야 한 번만 안아주세요. 사랑해 한마디만 말해주세요. 그때는 내가 당신 여자 될게요. 그대는 나만의 오빠야. 저는 비비추라는 이름으로 첫 공연을 했던 그 공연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. 사실 공연이라기보다는 방송 촬영이었어요. 그게 이제 KBS에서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 저희가 비비추라는 이름을 첫 이름을 걸고 촬영을 하는 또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생각도 제일 많이 나고, 또 이제 홍경민 오빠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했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그렇게 큰 무대에 쓴 게 사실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떨리기도 하고 많이 설레기도 해서 사실 1등을 좀 바라긴 했는데 1등까지는 못 갔어요. 그 전까지는 갔는데, 그래서 조금 생각이 많이 나고 많이 그립고 또 하고 싶어요. 네, 그래서 좀 많이 열심히 노력해서 더 큰 무대에 많이 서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이거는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요. 저는 사실 제가 유명해지기보다는 제 노래가 많이 유명해져서 이 노래 들어봤는데 이 노래 가수 누구야? 가수 누구야? 이 노래 알아! 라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. 물론 그 노래가 유명해지면서 저도 유명해지면 너무 좋겠지만 저는 저보다 노래를 많이 이게 익숙한 가수가 되고 싶어요. 그래야 저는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물론 저와 노래가 둘 다 유명하면 좋겠지만 여러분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노래가 더 유명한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 네, 2022년 임인년 해가 밝았는데요. 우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올해는 작년, 재작년에 힘들었던 거 싹 다 잊을 수 있는 해가 되게끔 여러분 하고자 하시는 거 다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대박 터지시고 걱정 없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저 신이나는 2022년도에 여러분께 또 새로운 노래를 좀 선물을 해드리는 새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조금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. 2022년 다 같이 건강하게 우리 한번 달려보자고요. 핸드폰? <laughs> 왜 핸드폰이냐 하시겠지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것 같고, 핸드폰이 없을 때 불안하고 약간 그렇다면 옆에 있을 때 안정감 있고 편안하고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트로트란 핸드폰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네, 저에게 트로트란 핸드폰입니다.